오땡큐입니다. 저는 음악을 만드는 프로듀서고요. 기존의 유명곡을 새로운 곡으로 만드는 그런 작업의 과정을 영상에 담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발매 당시에 아이돌의 판도를 바꾼 음악,
중학교 때 빅뱅 음악을 처음 딱 접했는데 충격적이고 네, 너무 좋아서.
비와이도 너무 좋아서 충격을 받았다는 그런 음악,
Sorry but I love you 다 거짓말이야 몰랐어 이제야 알았어.
빅뱅의 거짓말을 새로운 노래로 만들어 볼게요. 먼저 빅뱅의 거짓말을 연주하면서 음악을 만들어 볼게요. 빅뱅의 거짓말 맞죠? 이제 이 거짓말의 피아노 테마를 새로운 테마로 만들어 볼게요. 이제 리듬감이 느껴지는 clap 소리를 넣어보고요. 이제 외로움을 대변해주는 듯한 차가운 이피 소리를 넣어보고요. 이제 저음역대에 따뜻한 느낌이 드는 베이스 소리를 넣어보고요. 이제 심장이 뛰는 듯한 느낌의 킥 소리를 넣어보고요. 이렇게 엠알이 완성되었고요. 이제 이 음악이 빅뱅의 거짓말에서 나온 음악이 맞는지 노래를 불러서 확인 한번 해보고요.
I'm so sorry but I love you 다 거짓말이야 몰랐어 이제야 난 알았어. I'm so sorry but I love you 날카로운 말.
이제 여기에 새로운 멜로디를 입히면 이 노래는 완전 다른 노래가 되는 거예요. 봐봐요.
널 다시 생각하면 일 분 일 초가 너무 괴로워. I'm cry. 가슴은 찢어지고 일 분 일 초가 너무 힘들어. I'm cry. 널 다시 생각하면 일 분 일 초가 너무 괴로워. I'm cry. 가슴은 찢어지고 일 분 일 초가 너무 힘들어. I'm cry.
일 분 일 초가.